사백칠십육 년 로마의 멸망으로 시작되어 십사 세기 르네상스의 도래로 끝난 유럽의 중세는 중세나 암흑시대라는 별칭이 암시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는 의학, 기술, 문학, 예술의 발전으로 마무리되었으며 새로 지어진 대성당의 높이 솟은 첨탑은 유럽의 도시와 마을 풍경을 영구히 바꿔놓았습니다. 중세의 사회 구조는 귀족, 농민, 그 사이의 모든 계층의 삶이 크게 달랐으며 그들이 먹는 음식, 입는 옷, 시간을 보내는 방식도 달랐습니다. 종교 예술품부터 속옷까지 아래의 아홉 가지 중세 일상용품은 이 간과된 성취의 시대를 조명합니다. 일. 이국적인 동물. 다른 시대의 특권층처럼 중세의 상류층은 소유물을 통해 사회적 지위, 권력, 명성을 과시했습니다. 이러한 소유물은 금전적 가치뿐 아니라 희귀성과 먼 지역에서 운송된 점에서 특히 귀중히 여겨졌습니다. 향신료, 밝은 색의 비단 같은 수입품과 함께 원숭이, 호랑이, 열대 조류 같은 이국적인 동물도 포함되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천사백팔십구 년경 작품 어민을 든 여인은 젊은 귀족 여성이 어민작은 족제비를 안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며 이 상징적 지위를 포착했습니다. 이 동물의 털은 왕족의 로브를 포함한 중세 상류층의 의복 제작에 사용되었습니다. 이. 방추. 중세 하층 여성들은 직물 생산에 참여했으며 이는 노동집약적이었고 방추 같은 도구 사용 기술을 익혀야 했습니다. 데이비스에 따르면 장바티스트 그레제의 방적공 같은 중세를 묘사한 그림은 방적의 가정적 성격과 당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방추는 하층 계급, 특히 여성의 경제적 기여를 보여준다. 그들은 공예를 통해 가계를 지원하는 중심 역할을 했다고 설명합니다. 삼. 제단화. 중세에는 종교와 교회가 대부분 사람들의 삶의 중심이었으며 이는 모든 사회 계층에 적용되었습니다. 대성당과 예배 장소는 이를 반영했으며 내부에는 제단화 같은 화려한 종교용품이 있었습니다. 워싱턴 대학교 중세사 전문 조교수 레인 이글스 레인 이걸즈는 제단화는 교회에서 가장 신성한 부분 제단을 장식하기 위해 제작된 예술품으로 성체의식의 배경 역할을 했다고 설명합니다. 회화, 조각, 목재, 대리석, 은, 금박, 보석, 반보석 등 값비싼 재료를 사용한 멀티미디어 설치물로 신의 영광과 낙원을 가장 잘 반영한다고 여겨졌다. 사. 바느질 바늘. 중세 상류층 여성은 남성과 같은 교육 기회는 없었지만 바느질 같은 가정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직물 작업은 하층 여성과는 달랐으며 사용하는 도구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역사가이자 교육자인 앤드루 바르가 앤드루 바거는 금속 바늘은 중세에 매우 드물었으며 가장 부유한 여성만 소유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반면 부유하지 않은 여성들은 뼈, 멧돼지 강모, 나무, 뿔 같은 자연재료로 만든 바늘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금속 바늘이 부유층 전용이었다는 점은 중세 사회의 정밀 금속 가공 기술이 그리 발전하지 않았음을 보여준다고 덧붙입니다. 오. 거울. 오늘날 흔한 가정용품과 달리 중세의 거울은 상류층 여성만 소유할 수 있는 귀중한 사치품이었습니다. 이글스는 거울은 지위와 부의 상징이었으며 연애와 기사도 장면을 묘사해 부의 선물로 자주 사용되었다고 말합니다. 거울의 뒷면이나 덮개는 정교하게 조각된 상아로 만들어졌으며 반사 부분은 청동, 주석, 은 같은 고도로 연마된 금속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중세 거울은 반사율이 높지 않았다. 평생 자신의 모습을 흐릿하게만 아는 삶을 상상해보라고 설명합니다. 육. 시편집. 이글스에 따르면 중세에는 책이 드물었고 특히 하층 계급의 문맹률이 현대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대부분은 교회에서 성경 필사본을 접했지만 부유한 가문은 가정에서 시편집 Book of Hours라는 텍스트를 소유했습니다. 그녀는 시편집은 정해진 시간대의 기도를 안내하는 기도서였다. 귀족에게 시편집은 이 시기에 유행한 고급 문학 장르로 소유자를 위해 맞춤화된 기도, 시편, 기타 종교 텍스트, 이미지로 구성되었다고 설명합니다. 휴대용으로 설계된 작은 여행용 버전도 있었습니다. 칠. 약초서. 중세의 의료는 현대인에게 당혹스럽거나 잔인해 보일 수 있지만 이발사 외과 의사를 예로 들 수 있음. 식물 기반 치료법은 현대의학으로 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약초서 헤르발스라는 필사본은 이러한 식물 치료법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오하이오주 신시내티 로이드 도서관 및 박물관의 참고사서 에린 캠벨 에린 캠벌은 약초서는 식물을 나열하고 각 식물의 물리적 설명과 삽화, 의약 및 요리용도, 독성을 제공했다고 설명합니다. 이 도서관은 십오 세기 말 출판된 식물의학 및 약리학 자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필경사와 수도사가 약초서를 손으로 쓰고 삽화로 장식했으며 이는 중요한 건강정보의 원천이었습니다. 캠벨은 약초서는 조산사, 이발사, 약제사를 포함해 병자를 돌보는 많은 이들이 사용했다. 초기 의사들은 종종 식물학자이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팔. 속튜닉과 커틀. 이글스에 따르면 중세와 르네상스 의복은 층층이 입는 방식이었으며 십사 세기 중반 이전에는 대체로 남녀 구분이 없었다. 속튜닉 유엔디이알티유엔아이씨과 커틀 케이아이알티엘이은 일종의 속옷 역할을 했습니다. 속튜닉은 린넨이나 양모로 만든 헐렁한 옷으로 피부에 직접 닿아 외부에 더 비싼 겉옷을 땀으로부터 보호했습니다. 속튜닉은 무릎이나 그 위로 밑단을 처리했다고 그녀는 설명합니다. 커틀은 몸통과 치마가 있는 간단한 드레스 형태로 성별에 상관없이 입는 이의 취향과 체형에 맞게 밑단을 처리하거나 끈으로 묶거나 벨트를 착용했습니다. 속튜닉 위에 입었으며 때로는 겉드레스, 코트, 망토 아래 입었다. 부유한 착용자는 천연 염료로 물들인 직물에 핀, 단추, 긴 소매 같은 장식을 추가했다고 이글스는 말합니다.
구. 순례자 배지. 중세 유럽에서는 종교적 이유로 긴 여정을 떠나는 순례자들이 많았습니다. 예루살렘, 로마, 스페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의 성 야고보 신전은 특히 인기 있는 순례지였습니다. 이글스는 이를 순례라 부르며 사람들이 죄를 속죄하거나 성인의 중재를 구하기 위해 대륙을 횡단했다고 설명합니다. 순례자들은 성지에 도착하면 순례자 배지를 받아 옷에 달아 자랑스럽게 착용했다. 이 배지는 얇고 유연한 구리 합금으로 만들어져 모양을 쉽게 만들고 저렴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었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종교적 상징이자 여행 기념품인 이 배지는 모든 계층이 수집했으며 특히 성 야고보의 상징인 조개 껍데기 모양이 많았습니다.